안녕하세요. 마크강 회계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영주권 취득을 앞둔 분들을 위한 꿀팁 세 가지를 어, 공유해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이 영주권을 취득하고 나시면 이제 미국에서 세금 보고를 하시, 하시고 뭐 어떤 경우에는 세금을 내실 경우도 생기는데요. 주로 대부분의 고객분들은 한국에서 세금을 많이 내셔서 그 세액을 다 공제받아 미국에 추가로 내시는 분들이 없거나 좀 미미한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미리 준비를 안 하셨을 경우에 어, 미국에 세금을 많이 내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서 오늘 그거를 막기 위한 어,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 미실현 양도소득의 실현입니다. 이 말이 어떤 얘기냐면 그 여러분들이 뭐 예를 들어 주식을 가지고 있거나 했을 경우에 구매가에 비해서 가격이 많이 올라서 그 내재되어 있는 양도소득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것을 영주권을 취득한 이후에 파시게 되면 내가 그걸 십 년 전에 샀든 이십 년에 샀든 상관없이 내가 취득한 가격보다 얼마나 비싸게 팔았느냐, 그게 양도소득으로 결정이 됩니다. 만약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주식에 내재되어 있는 양도소득이 크시다면 미국에 랜딩 하시기 전에 한번 팔았다가 다시 사주시면 여러분들의 취득 원가는 그때 당시에 주식 가격으로 리셋이 됩니다. 그리고 한국에는 대주주가 아닌 이상 세금을 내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 양쪽에서 세금을 다 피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또한 아, 내재되어 있는 양도 손실이 있는 주식이 있습니다. 이것은 랜딩 하시기 전에 파지 마, 마시고 파신다면 좀 기다렸다가 랜딩한 이후에 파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 양도 손실은 그거를 다른 양도소득과 또는 일반 어느 일정 금액까지는 일반 소득까지도 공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손실이 난 주식은 랜딩한 이후에 파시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비과세 소득의 실현입니다. 한국에는 비과세 보험 상품 등 다양한 비과세 금융 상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뭐 십 년 동안 거치를 해 놨는데 영주권 이후에 그 소득이 실현된다면 미국의 세금 보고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세금이 다 계산되고 한국에서 낸 세금은 없기 때문에 고스란히 미국에 세금을 내야 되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그래서 그런 소득이 가능하다면 영주권 취득 전에 시-, 실현을 시키시거나 또는 영주권을 보유하는 기간을 짧게 두시는 분들은 영주권을 취-, 포기하고 그 이후에 미국 세금 보고의 의무가 없는, 없을 때 실현을 시키시면 그런 미국의 세금을 고스란히 내셔야 하는 일을 피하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저세율 소득의 실현입니다. 한국에는 세율이 적은, 어, 그런 소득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퇴직금인데요.
뭐 미국을 이민 오시는 분들이 한국에서 퇴직을 하시고 바로 미국으로 넘어오시면 한국에서는 퇴직금을 정, 정산하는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랜딩하신 이후에 퇴직금을 수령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 퇴직금이 고스란히 여러분들의 미국 소득으로 잡히게 되고 미국의 세금이 계산이 되는데요. 퇴직금은 세율이 나-, 낮을 뿐만 아니라 그 한꺼번에 받는 소득 금액도 크기 때문에 미국에는 굉장히 고세율로 과세가 됩니다. 그런데 한국에서 내신 세금이 적으면 그만큼 차액이 커질 수가 있고 미국에 많은 세금을 내셔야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상 여러분 영주권을 취득하기 전에 준비하셔야 되는 꿀팁 세 가지를 공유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